연금 복권이 좀 약간 그런 기본에 있어서 좀 저건 안 할 것 같아. 연금 복권 좋은 게 나중 생각했을 때 그런 환율 다 떠나서 지금 당장에 투자할 거 뭐 이런 거 다 떠나서 기본적인 월급쟁이의 본능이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러면 크게 뭔가 무리해서 뭘 하지 않으면서 망가지지 않으면서 그런 선에서 만족하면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죠? 그냥 로또 한 번에 돈이 다 들어오면 뭐 일할 맛이 나겠냐고. 로또 대부분 일 등 당첨됐던 사람들이거나 아니면 저기 저 딴 나라 미국에서 했던 사람들 중에 망한 사람들이 엄청 많은 이유가 그 주변 사람들 문제도 있어. 그런 사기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런 도박, 이런 유흥 뭐 이런 거에 존나 저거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눈누미님 아니요? 눈누미님 아직 있죠. 눈누미님 수술 받으신다 그랬잖아요. 응? 뭐 회복 중이시지 않으실까요? 음, 안 그래도 일단 뭐 따로 말씀이 없으셔서 음, 이따가나 연락 한번 드려볼까 했는데. 어, 예. 씨발. 누구야 그게 아닌 거지. 어이, 좆됐다 이거. 아, 소멸도 있네 이 개새끼. 아, 멸절사태였네 씨발. 안돼 안돼. 너무 잘하네. 응. 오늘은 특이한 날이야. 아까에 이어서 잘 안 나오는 녀석이 나왔어. 그냥 두 번 나왔다 이런 거. 이게 좀 붙어줘야 돼, 저도 하고. 그치, 붙어줬네.
연금 복권, 연금 복권. 아, 뭐야. 아, 아, 이것도 나왔어. 그래. 좆됐는데. 스톤을 갈기지 못할 거라면. 내가 거기로만 갈 거라 생각하는 거지. 아, 골 개새끼. 이 새끼 아예 반응도 안 하네, 웨이크. 아, 졸려, 졸려. 바다로운 거, 바다로운 거. 아, 너무 늦었다. 응. 아, 엄청 많이 나가시네. 거지 같네? 십육. 한 번 더 가야 돼, 그럼. 소멸이 안 터졌어, 아직. 빼겠다, 위험해서. 족같나, 아주 족같나.
나이스 그래, 씨. 아, 손가락 아프다. 아, 귀찮은 새끼. 시장 겁나 싫어. 이번에 뒤에 오고 있다. 야, 이거 도박이야. 내가 빨라진 이점이 없겠는데. 그런 커버 좋지. 중복 되기 전에. 커버를 이거 멸절사태, 멸절사태! 개 같은 거! 넘으면 떼조각이지. 야, 살았어, 이 새끼. 없는 상태로 한 거야. 어, 뭐야, 이거! 아, 못 때렸어! 아, 씨부레! 멸절, 멸절, 멸절! 멸절! 옆에 앙아, 앙아. 식물 앙아. 아, 이걸 못 때려. 개, 씨부레. 저 새끼 저거 뭐야, 뭐 적립금이야, 뭐야. 멸절 개자스가 이 씨부레 대갈통 빵꾸 내버려, 그냥. 응? 사장님 옆에 있다. 그냥 여기, 여기 더 보자, 그냥. 어, 이 새끼 이거 개, 새끼 이거. 멸절 사태! 뒤에, 뒤에! 아우, 대린 씨부레. 아, 하항이랑 좋았는데 지금 개 같은 거. 야, 너 봐. 얘는 왜 센스가 없어, 이 씨부레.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또. 아, 좋다 말았네, 씨부레. 한창 합 잘 맞았는데. 아쉽고. 음, 재민 좀 봤지, 그래도. 거의 뭐 똥꼬쇼였는데.